이번 시간은 circular patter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ircular pattern은 어떠한 solid가 어떠한 축을 중심으로 패턴을 형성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에서 보이듯이 왼쪽에 있는 부분이 circular pattern을 적용하면 오른쪽과 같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123d Design을 통해서 circular pattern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123d Design에서 circular pattern 구현하기 위해서 우리는 torus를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을 하나, 축을 그리기 위한 원을 그려 놓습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있는 원을 다음과 같이 그리고 그 다음에 circular pattern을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패턴의 적용은 전체 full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앵글이 있는데 먼저 앵글 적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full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Solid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axis는 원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실제로 카운트를 통해서 전체 내용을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턴이 형성이 되고 이 부분이 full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앵글로 하면은 실제로 반원 형태로 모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원 형태로 앵글이 모이는 형태를 볼 수가 있고, 이와 같이 지금까지 circular pattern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